야, 오니까 이 마을이 되게 조용하고 뭐 근처에 과수원들도 있고.
악어봉가요?
예, 악어봉 가요.
바로 부지런히 가야 돼요.
예.
그래야 점심 먹는다.
예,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요, 충북 충주에 있는 대미산에 왔습니다. 어, 대미산 하면은 어, 보통 문경에 있는 백대명산에 속해 있는 대미산을 생각하는데, 어, 오늘은 제가 충북 충주에 있는 대미산이라고 그렇게 뭐 사람들한테 많이는 알려져 있지 않은데, 어, 몇 년 전에 거기 텔레비에서 대미산 악어봉을 한번 방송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악어봉 그거를 보고 차츰차츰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 같더라고요. 자, 여기 이제 오다 보니까 사람이 지금 있습니다. 간다. 자, 이제 여기 몽산암부터 이제 본격적인 등산로가 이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아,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오니까 시원합니다. 오늘 왔으니까 악어 몇 마리 잡아가지고 가야겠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오르막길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무가 우거져서 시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왔는데, 자, 제가 저는 지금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악어봉이 어떻게 생겼길래 대미산 하면은 악어봉이 유명할까?
아, 지금 현재 고도가요, 지금 거의 뭐 사백 미터 올라왔는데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특별한 조망은 없습니다. 사실 뭐 급경사가 계속 나오고 주변에 뭐 조망도 없고 그렇게 계속 이제 뭐 이런 길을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길이 숲길이라서 그늘이 이렇게 쳐져 있어 가지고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그늘이 져서. 아, 여기 올라가는 길이 주변에 나무들이 이렇게 우거져 있어 가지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어, 땀을 많이 흘렸는데 땀을 식혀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뭐 나무들이 우거져 있으니까 햇볕은 이렇게 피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덥다. 새소리가 되게 특이하네. 자, 여기 충주 대미산 도착했습니다. 자, 충주 대미산에 왔는데요. 이렇게 간이 편말로 이게 정상석을 만들어 놨네요, 누가. 지금 뭐 대미산 정상 찍고요. 지금 수리봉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마치 뭐 정글에 온 것처럼 나무가 우거져 가지고 지금 나무 숲길을 지금 헤쳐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 대미산 정상에서 수리봉 가는 길이 엄청나게 지루하기 짝이 없습니다. 혼자 산행하기에는 재미도 없고 심심하고, 아, 차라리 그냥 처음부터 악어봉을 보러 가면은 괜찮은데, 어, 대미산 정상을 찍고 이제 수리봉 연계해서 가려고 하니까 일단은 뭐 왔으니까 가야겠죠. 일단은 악어봉까지는 계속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미산 정상에서 지금 약 한 시간 정도 오니까 여기 월악 수리봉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간이 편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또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별로 깨끗이가 않아서 조금 구간이 난이도가 있고요. 초보자분들은 좀 이쪽으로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많이 힘들어요, 지금 난이도가. 자, 저기 나무까지 사이로 저기 월악산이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 월악산 제가 작년 겨울에 갔었는데 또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멀리 바라다 보니까 아주 좋네요. 월악산 그 갔을 때 생각도 나고, 저기 월악산 영봉이 저기 위에 영봉이 눈앞에 보입니다. 저쪽 월악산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view도 상당히 멋있는데, 여기 뭐 대미산 와가지고 또 악어봉에서 바라보는 view도 상당히 멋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수리봉에서 계속 지금 큰 아봉, 악어봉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조망이랑은 뭐 하나도 없고 계속 이런 지루한 길이 연속입니다. 자, 여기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큰 악어봉에 도착했습니다. 자, 지금 큰 악어봉에서는 조망이 하나도 없습니다. 작은 악어봉으로 가야지만 어, 악어떼들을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부지런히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꽤 거리가 있네요. 지금 작은 악어봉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대미산에서 작은 악어봉 쪽으로 가는 길이 비탐방로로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없습니다. 조금씩 이제 조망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야, 그동안 이렇게 대미산 정상에서 수리봉을 지나서 큰 악어봉 지나서 지금 작은 악어봉 쪽으로 가고 있는데 길이 되게 험난합니다. 되게 지루하기도 하고요. 조금만 가면은 이제 작은 악어봉이 나올 텐데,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작은, 어, 작은 악어봉에서 어, 마치 충주호의 악어떼들이 어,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그런 형상을 띠는 모습을 이제 여러분께서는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이 작은 악어봉 보려고 산 여러 개를 넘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야, 뭐 악어떼들이 충주호에서 헤엄치는 것처럼 지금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야, 장관이네요, 정말로.
여기서 요 정도에서
아, 악어들이 지금 헤엄치고 있습니다. 지금 충주호에서 지금 헤엄치고 있어요. 이 충주호는 언제 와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대비봉 가면은
야, 이제 가든 주차장 쪽으로 지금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힘들게 올라왔는데 이렇게 또 작은 악어봉에서 악어들이 또 헤엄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신비롭고 자연이 주는 그 특별한 매력이 참 이런 거인 것 같습니다. 야, 정말로 이렇게 와서 보니까 장관입니다, 장관. 어, 여기 작은 악어봉 오셔가지고 어, 이런 악어떼를 보시려면은 어, 저같이 이렇게 대미산 정상을 찍지 마시고 바로 여기 가든 주차장에다가 차를 세우고 여기서 조금만 올라오면은 바로 이렇게 작은 악어봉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대미산 정상을 해서 어, 수리봉으로 해서 큰 악어봉으로 해서 이렇게 연계해서 왔는데 산행이 좀 꽤 길고요. 길도 비탄으로, 비탄방로로 돼 있어 가지고 길도 안 좋고 굳이 이렇게 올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여기 한번 오실 분들은 어, 차, 가든 주차장에서 차를 세우고 차, 바로 이게 작은 악어봉 쪽으로 올라오시면은 좀 수월하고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부지런히 지금 이제 가든 주차장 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힘들게 산행을 다 하고 이제 날머리로 이렇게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아, 저는 어, 가든 주차장 쪽으로 이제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